어, 조금 전에 이제 요 유형, 요런 유형 문제가 기출로 조금 자주 나왔다고 했는데, 관련해서 조금 어떤 형태로 또 다른 보기를 줄 수가 있는지 한 번만 보도록 합시다. 이 문제에서는 이 문제와는 조금 다른 내용이지만 그래도 한번 필기해서 꼭 한번 시험에 나올게 될 경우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. 이를테면 리을 보기로 어떤 형태가 주어질 거냐면, 음, 일단 쌤이 두 가지 보기를 한번 줘볼 테니까 그 두 개가 틀린지 맞는지 본인들이 한번 잘 파악해주면 좋겠, 한 번만 먼저 풀어봐봐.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, 음, 자, 에이 투 곱, 아, 천천히 뭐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으로 갈까? 어, 오케이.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이 에이 투 곱하기 비 투보다 크다. 요런 내용이 하나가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, 그리고 미음, 리을 다음 미음 맞죠? 오케이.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에이 원의 제곱 플러스 에이 투의 제곱과 비 원의 제곱 플러스 비 투의 제곱 중에서 뭐 비 원 제곱 더하기 비 투 제곱, 아니 그냥 뭐 A가 더, 요렇게 만약에 보기에서 제시되었다. 그러면 친구들 어떻게 풀 건지, 자, 잠깐 일시정지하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. 자, 뭐 잘 풀었는지 모르겠는데 설명 한번 추가로 가시면, 자, 여기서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의 형태로 두 좌표점이 곱해져 있잖아, 그지? 그러면 많은 경우는, 많은 경우는 넓이에 대한 스토리로 진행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넓이에 대한 스토리로 진행을 하면 분명히 에이 원이라는 놈은, 잘 봐, 점 C의 Y좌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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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되는 거 맞지? 점 C의 Y좌표 여기가 에이 원이야. 그죠? 그리고 비 원이라는 놈은 점 B의 X좌표 맞죠? 요렇게 되는 거 이해되세요? 그러니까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은 선생님이 여기 어 오케이, 요거는 그러니까 좋아, 약간 연한색으로 요렇게 칠해지는 요 사각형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 맞죠? 오케이. 자, 그리고 어, 에이 투 곱하기 비 투를 한번 살펴보면은 뭐냐면, 비 투라는 놈은 무슨 색으로 하지? 어, 그래, 그냥 초록색으로 하자. 비 투라는 놈은 점 B의 Y좌표였을 테고요. 그죠? 그리고 에이 투라는 놈은 점 C의 Y좌표가 되는 거잖아. 맞죠? 그럼 여전히 니네들을 곱했으니까 그 넓이는 지금 쌤이 초록색으로 칠하는 요 부분 맞죠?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칠해진 넓, 그러니까 에이 투 곱하기 비 투는 초록색으로 칠해진 넓이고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은 이렇게 형광색, 노란색으로 칠해진 넓이죠. 그럼 두 넓이는 당연히 기하적으로 접근해서 당연히 비교할, 막 굳이 막 억지로 막 다 짜내서 구할 필요 없이, 그럼 당연히 에이 원 곱하기 비 원이 더 큰 거 맞죠? 그래서 리을 보기가 있다면 참이 되는 거고요. 후와. 자, 미음 보기가 이렇게 출제가 되어 있다면 요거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냐면, 자, 조금만 뭐 지울 수 있는 것들은 지워보도록 합시다.
자, 미음 보기가 이렇게 접, 나와 있다면 문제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 게 맞냐면요. 에이원 제곱 더하기 비원 제곱이라는 이 녀석은, 이 녀석은 원점으로부터, 원점으로부터 에이원, 비 미친 에이투 사이의 거리고요. 그리고 비원 제곱 더하기 B, 물론 요거의 제곱이겠지. 비원 제곱 더하기 비투 제곱은 원점에서부터 비원, 비투 전체의 제곱, 아 뭐야, 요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럼 그 둘 중에 누가 큰지를 파악하려면 어차피 선분의 길이니까 원점으로부터 에이원, 에이투 사이의 거리와 원점으로부터 비원, 비투 사이의 거리만으로 판단을 하시면 돼. 자, 그러면 봐봐. 뭐냐면 우리 직선 y는 x라는 요 놈은 분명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는 우리에게 주어진 요 직선과 수직일 거란 말이지. 수직. 맞죠? 그리고 에이원, 에이투까지의 거리는 곧 다른 말로 원점에서부터 에이투, 에이원까지의 거리랑 동일하겠지. 즉 얘는 다른 말로 선분 오씨의 길이가 되는 거야. 요렇게 스르륵. 맞죠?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비원, 비투까지의 거리는 다른 말로 선분 오비의 길이죠. 선분 오비의 길인데, 자, 저 부분을 내가 어, 요 교점의 좌표를 뭐 약간 H라고 생각하고 조금만 확대를 해서 그리면 스르르륵 뿅, 스르르륵 뿅, 스르르륵 뿅, 여기가 점 H, 여기 O, 그리고 여기가 C고요. 여기가 B가 되는 거 맞지? 그럼 당연히 선분 오씨의 길이랑 선분 오비의 길이 중에서는 오비의 길이가 더 큰 게 되니까 미음 보기는 정답이 아니다라는 것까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해할 수 있겠죠? 여기까지 바탕으로 절대 이제 이런 유형 문제 나오면 틀리지 않도록 합시다. 되겠지요?